아브라함 할아버지 집엔 아브라함 할아버지와 사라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일하는 일꾼들, 소와 양, 염소들도 함께 살았어요. 하지만 아이는 없었어요. 소 울음소리, 양 울음소리, 염소 울음소리는 들렸지만 아기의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아이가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식탁에 둘러앉아 밥도 같이 먹었을 텐데.
그래도 아브라함 할아버지와 사라 할머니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맛있는 음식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음식을 먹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브라함 할아버지와 사라 할머니는 아기가 생길 거라고 생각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사라 모두 나이가 아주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였거든요. 하지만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당신과 사라에게 아기를 주실 거예요.
네, 저희에게 아기를 주신다고요.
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머지않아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기가 태어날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아기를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었지. 비록 나와 사라의 나이가 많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일이니까 꼭 그렇게 될 거야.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때까지 믿고 기다렸어요. 100살이 될 때까지 기다렸죠. 아브라함 할아버지네 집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라 할머니가 아기를 낳았어요. 그때 아브라함 할아버지 나이는 100살, 사라 할머니 나이는 90살이었어요.
하나님이 약속대로 우리에게 아이를 선물해 주셨구려.
우리에게 아이가 생기다니 믿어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 덕분에 나도 당신도 이렇게 웃게 되네요. <laughs>
우리 이 아이를 이삭이라고 부릅시다.
아브라함 할아버지와 사라 할머니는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었어요. 이삭은 웃음이라는 뜻이었죠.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어머나, 아이가 정말 사랑스럽네요.
마을 사람들도 이삭이 태어난 걸 축하하며 기뻐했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 집에서 아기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려요. 이삭은 행복을 주는 아이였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도 사라 할머니도 마을 사람들도 모두 모두 행복하게 웃었어요. 행복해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도 기뻐하셨답니다.